안녕하세요, 카알입니다. 지난번에는 러후이사의 수정탄 엠씨엑스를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같은 회사의 크리스 벡터 삼 세대 all black 버전을 같이 보고자 합니다. 삼 세대는 이 세대 때와 달리 여러가지 변경 사항이 있는데요. 일단 외관 차이로는 주황색 파트와 장식이 있었던 예전과 달리 삼 세대에서는 포인트처럼 들어갔던 주황색이 전부 빠지고 깔끔한 all black으로 통일되었습니다. 또한 내부에도 일부 변화가 있었는데요. 총 본체 바디, 그리고 기어의 내구도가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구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중고 물품이기 때문에 신품 구성과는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양해 부탁드려요. 크게 총 본체와 stock, dummy dot sight, 그리고 소음기, 수직 손잡이와 플래시, 마지막으로 칠 점 사 볼트 배터리와 유에스비형 충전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신품 구매를 하신다면 추가금을 주고 십일 점 일 볼트 배터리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요. 조금 더 돈을 쓰시더라도 꼭 업그레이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체 만듦새는 나쁘지 않습니다. 스톡도 나름 짜임새 있게 만들어져 있고요. 메탈은 아니지만 두드려보면 나름 단단합니다. 스톡을 결합해 보겠습니다. 결합 방법은 간단합니다. 맞춰서 스톡을 끼운 다음 고정핀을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면 되죠. 같은 회사의 엠씨엑스 수정탄은 이것저것 풀고 조이고 해야 했는데 크리스 벡터는 상대적으로 간단한 편이라 좀 쉬웠습니다. 장착한 다음에는 왼쪽의 버튼을 눌러 스톡을 접을 수 있고요. 만약 아주 컴팩트함을 원한다면 스톡을 아예 빼버릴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슬링고리도 달려있죠. 본체입니다. 앞쪽에는 세이프티가, 조금 더 앞쪽으로는 단발 삼 점 사 연발을 조절할 수 있는 조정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클릭감이 있어서 보지 않고도 조정이 되었음을 알 수 있고요. 양손잡이용이라 어디서 조작해도 정상 작동합니다. 다만 급탄 기능을 가지고 있는 차징 핸들은 본체 왼쪽에만 붙어 있습니다. 더스트 커버가 구현되어 있으며 차징 핸들을 당기면 열립니다. 다만 수정탄 엠씨엑스처럼 블로우백이 되는 걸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엠씨엑스에서 아주 약간이나마 느껴졌던 반동 피드백은 전혀 느낄 수 없었습니다. 상부 레일은 Picatinny 레일이며 동봉된 dummy dot sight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Dummy dot sight는 당연하게도 불만 들어오는 저가형이고 영점 조절은 불가능합니다. 여기서 좀 아쉬웠던 게 있는데 이 레일이 조금만 힘을 주면 이렇게 밀리더라고요. 이게 막 국그릇 식탁에서 미끄러지듯 하는 건 아니라 사용에는 지장이 없는데 아무래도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저는 그냥 사용했지만 거슬린다면 양면 테이프나 순간 접착제를 조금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Dummy dot sight를 올리면 이렇게 조금씩 흔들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사격입니다.
사격 성능은 훌륭합니다. 물론 비비탄과 비할 바는 아니지만 십일 점 일 볼트 배터리의 힘을 빌어 잘 쏴주고요. 반응성 연사속도 모두 괜찮습니다. 단발 사격은 의외로 조용한 편이고 삼 점 사나 연사는 여느 전동건이 그렇듯 소음이 좀 발생합니다. 일반 수정탄을 쓰시면 충돌 즉시 파편화되어 쪼개지지만 강화 수정탄의 경우에는 튕겨져 나오는 경우도 종종 있으니 참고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결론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수정탄이라는 걸 제외하면 꽤 괜찮은 가성비 크리스 벡터입니다. 엠씨엑스 때는 저작권 개무시하고 시그 각인을 제대로 박았지만 이번 크리스 벡터의 경우는 글자 하나씩을 일부러 틀리게 해놨습니다. 하지만 각인 부분을 제외하면 나머지는 흠잡을 곳이 없습니다. 해외 구매 십일, 십이만원대에 이 정도라면 아주 훌륭한 장난감이죠. 지난번 엠씨엑스 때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개인적으로는 벡터 쪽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블로우백이 안되는 거나 각인 오류가 있긴 하지만 삼 점 사 기믹이 좋고 도트를 이용해 사격한다는 전제하에서는 훨씬 더 견착이나 사용이 편했거든요. 크리스 벡터라는 이 총을 좋아한다? 그럼 꼭 사셔야 하겠습니다. 크라이텍에서 만든 크리스 벡터 가스건이 삼백구십구 달러에 발매되는데요. 나름 괜찮은 가격임은 맞지만 환율, 그리고 여러가지 부가적인 요소를 감안하면 그래도 수십만원 돈 쓸 각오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반면 수정탄 벡터는 십이만원 선에서 구매할 수 있으니 지갑이 빈곤한 분들에겐 좋은 대안이 될 것 같네요. 지금까지 에어소프트 뉴비가 본 크리스 벡터 수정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